아니 사람이 들어온대, 돈이 들어온대, 운이 들어온대.
네. 그렇죠.
그럼 그건 뭐 다 들어온 거지. <laughs>
아, 너무 좋. 어.
안녕하세요. 연화신당 맷돌장군 보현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닭띠분들의 또 갑진년 새해 운세를 알아봐야 되는데요. 닭띠분들도 이제 한 해를 넘어와서 이제 새로 펼쳐지는 신년 운세가 좀 어떻게 좀 일어날까요?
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?
좋, 좋다는 거예요?
소리만 시끄러웠어요.
아, 아,
<laughs> 우리가 빈수레가 요란하다 그러죠? 바빠서 뭐 하는지 모르게 남들 보면 너 뭐 하는데 그렇게 바빠? 근데 실속이 없어. 내 손에 남아있는 게 없어. 근데 하반기에 갈수록 안 좋다 그랬으니 또, 또 웅크렸어.
네,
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의욕도 없어.
네,
근데 어머나 바쁘시네요. 바빠졌네요. 두 가지로 요약을 한다면 사람, 금전.
네, 네.
이게 조금 더 강하게 들어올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
이제 좀 새는 거보다는 채워지는 게 좀 더 있을 거다?
그렇죠. 이제는 저 들어오기 바쁘게 썼다면 이제는 들어온 것을 저축도 하셔야죠.
네. 아, 네.
그만큼 조금 안정되어 가는 운이다.
음, 네.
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그동안은 사람도 금전도 내 것이 아니었다면은 갑진년에는 이제는 내 것으로 안착시키셔야 돼요. 그래 떠나갈 사람 다 떠나가고 나갈 돈 다 나가고 내가 세금도 미리 내고 매도 먼저 맞았어.
네. 네. 네.
그랬으니 어떻게 나 아무것도 없어. 들어오는 거 다 내 거야. 이제 내 거 만드셔야죠. <laughs>
아, 그래도 일단은 들어온다는 게 포인트죠.
그렇죠. 아니 사람이 들어온대, 돈이 들어온대, 운이 들어온대.
네. 그렇죠.
그럼 그건 뭐 다 들어온 거지. <laughs>
아, 너무 좋. 어떻게 보면 닭띠분들은 계묘년과 좀 확연히 운이 달라지는 거죠.
달라요. 네.
음, 대신에 또 여기서 혹시 조심해야 될 게 돈도 들어오고 사람도 들어오는데. 아, 예.
이분들은 큰놈의 입이, 응? 그러니까 뭐 푸념은 누구나 할 수도 있고 지적도 누구나 할 수 있어요.
그렇죠. 네.
그렇지만 그것도 우리가 낄낄빠빠라고 하죠.
네.
낄 때 끼고 빠져야 된다고. 내가 늘 돋보여야 되고 내 운이 좋으니까 좀 거드렁대는 것보다는 그럴수록 더 고개 숙이시고, 아 조심조심 조용히 내 운 내가 챙기셔서 어, 남들이 채가지 않도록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 같아요.
음. 음. 아, 어떻게 보면 이제 닭띠분들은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약간 들어와도 좋은 사람이 들어와도 돈이 들어와도 약간 좀 티를 안 내야 되나?
그렇죠.
그게 맞는 거예요?
맞아요. 어, 저보다 더 정확하신데요.
네.
<laughs> 그래서 어떻게 자리 비워드릴까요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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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습니다.
<laughs>
그 자리는 제 자리가 아닙니다.
이분들이 좋고 나쁨에 대해서 이 포커페이스가 아니신 거예요.
음.
얼굴은 가만히 있는데 말로 아니면 행동으로 다 얘기해.
아.
나 뭐 했다? 나 뭐 복권 샀다? 우리 뭐 한다더라? 나를 다 알려줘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적도 많겠지만 또 반대로 나는 먹잇감도 될 수 있단 말이에요.
그쵸. 아, 그쵸, 그쵸, 그쵸.
그래서 좀 함구 그러셨으면 좋겠어요.
좋습니다. 닭띠분들 이게 이제 선생님이 신년 운세를 읊어주셨는데 계묘년과 비교해서 일단은 거의 뭐 한 운이 확 바뀌는 느낌이에요. 제가 들었을 때는.
저도 팔십 퍼센트 이상 그렇게 봐요.
네. 네. 근데 이제 단 주의해야 될 거는 말조심. 네, 있어요.
내 거는 내가 조용히.
아, 네. 자, 닭띠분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를 해주시고 새해에는 진짜 어디 새 나가지 않게 잘 지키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닭띠분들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데요. 내 운이라는 거는 내가 지켜야 되고, 제가 어디 가서 로또 당첨됐다고 해봐요. 그냥 떼거지로 오죠.
아, 그쵸.
내가 나쁘다 그러면 어, 저 재수 없대. 그러면 사람들이 또 저를 멀리해요. 똑같은 것처럼 내 좋은 운 조금 더 아끼셔서 어느 정도 이루어졌을 때 보여주세요. 어, 때로는 그런 은큼함은 아주 필요한 겁니다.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요. 항상 연화신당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